안녕하십니까. 2월 둘째 주 유니뉴스입니다. 정부가 북한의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조속히 개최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지금 물리적으로 설 계기 이산가족 상봉은 지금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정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이산가족의 염원을 고려해서 설 이후에라도 그 빠른 시일 내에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개최될 수 있도록 북한이 우리의 제안에 조속히 호응해 놓으기를 바란다는 것이 우리 정부 입장입니다.
정부는 지난해 말 통일준비위원회 명의로 1월 중 남북대화를 제안하면서 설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북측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정의화 국회의장이 탈북민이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책임있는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국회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1일 북한 이탈주민 정착지원 사무소를 찾아 현황 보고를 받은 정 의장은 북한과는 너무나 다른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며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의 혼란도 겪을 수 있겠지만 탈북민 모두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성공적인 정착을 돕는 일이 지금 당장 우리가 통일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고 이탈 주민들이 성공적으로 정착해 훌륭한 우리 사회 일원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은 작은 통일을 이루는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정 의장을 비롯해 원혜영 새정치민주연합, 조명철 새누리당 의원과 설동근 하나원장, 최보선 통일부 기획조정실장 등이 함께했습니다. 대부분의 북한 이탈 주민이 남한 생활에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으나 4명 중 1명은 북한 출신이라는 이유로 차별이나 무시를 당한 경험이 있다고 답해 이들에 대한 보다 세심한 배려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부와 남북하나재단이 발표한 2014 탈북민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 1년간 차별이나 무시를 경험한 비율이 25.3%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차별 이유로는 말투 등 소통 문제가 가장 많았습니다.
분들의 이제 경제활동 실태를 이제 조사했는데 실태는 이제 과거보다 많이 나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당 근로시간이 이제 예전에 비해서 이제 더 이제 많이 나아졌고 일반 국민 대비해서는 고용률은 낮고 실업률은 이제 높은데 이 부분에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일반 국민은 보통 이제 남녀의 비율이 1대1입니다. 근데 북한이탈 주민은 여성이 70% 이상입니다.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분들의 고용률이 나아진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생활 만족도에 같은 경우에는 67%로 어떻게 보면 3명 중에 2명이 정말 만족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조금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우리 일반 국민들이 이분들이 남한 사회에 좀 더 정착을 잘하기 위해서 인식 개선이나 이분들이 이해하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한편 탈북 청소년의 경우 절반이 넘는 학생들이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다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44명의 탈북 청소년을 대상으로 실시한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69.1%가 학습 및 학업 지원을 원했고 교육비 등 경제적 지원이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10일 환경 분야 통일 준비를 위한 통일과 환경정책 국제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과 독일 통일 이후 동독 지역의 환경보건정책을 지원한 전문기관인 독일의 라이프니츠 생태도시 및 지역개발연구소 주관으로 열렸는데요. 독일 통일 과정에서 동서독의 환경 분야 협력과 동독의 오염된 지역 환경 복원 사례 등을 살펴봤습니다.
독일이 그 환경 보전과 복구를 할 때 그 잘한 점이 무엇이고 또 시행착오를 어떤 면에서 했는지 이런 점을 저희들이 살펴보고 앞으로 우리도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될 때 우리가 북한 그 지역을 환경 보전과 복구를 할 때 우리가 시행착오를 많이 줄임으로써 우리가 통일 비용을 크게 우리가 줄일 수 있는.
이 행사에 참석한 롤프 마파엘 주한 독일 대사는 구동독의 환경오염, 환경부담을 해소하는 것이 전체 독일 통일에 있어서 큰 과제였다며 환경 분야의 통합도 독일의 통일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제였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Und ich erhoffe mir einen Erfahrungsaustausch, wie man in der Vorbereitung einer Einigung, aber auch in der Umsetzung einer koreanischen Einigung möglichst schnell die Kompetenzen von Nord und Süd bündeln kann, um eine saubere Luft, sauberes Wasser, saubere Böden zu erhalten. Denn es ist wichtig, in diesen Dingen schnelle Fortschritte zu machen, genauso wie in Wirtschafts- oder Währungsfragen.
한글로 글을 쓰는 대신 세계 지도를 그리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평화 지도를 그리는 한안국 작가인데요. 수십 년째 200만 자에 달하는 6종의 새로운 한글 서체를 개발해 몇 개월에서 많게는 수년에 걸쳐 36개국 지도에 역사와 문화, 평화의 시를 담았습니다.
저는 이름이 태어날 때 나라한 나라한 나라국 이름이 나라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한글과 한국, 그다음에 이 평화를 좀 알리라고 이름을 이렇게 어머니가 지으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예전에 사회 공부를 할 때 한자를 시작을 했는데 이 한자를 가지고 지도를 그릴 수는 없다. 그래서 이 한글을 독특한 서체를 새로 개발하고 또 이 서체를 통해서 우리 세종대왕의 한글의 그 우수성과 이 역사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길은 없을까. 그래서 93년도부터 한글로 세계 평화지도를 또 창작하게 됐고 지금까지 36개 국가를 그리게 됐습니다.
한한국 작가는 광복 70주년을 맞아 한글, 한반도 평화통일을 말하다라는 주제로 2015 한반도 평화통일 특별전을 가졌습니다. 약 50여 점의 다양한 한글, 세계 평화지도와 여주 도자기로 빚은 14개국 세계 평화 도자기와 함께 2009년에 완성했던 한반도 지도인 7m 크기의 희망 대한민국이 함께 전시됐습니다. 전시가 끝난 후 세계평화도자기는 유엔 14개국 대표부와 주한대사관에 기증되며 영구 보관키로 했습니다. 통일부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설 명절을 맞아 취약계층 청소년들을 격려하고 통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통일체험 연수를 실시합니다. 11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수도권 지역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이번 연수에는 서울 경기 지역 학생 75명이 참가해 통일미래관 체험, 통일미래도시건설, 통일 골든벨, 안보 현장 탐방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23, 25일에도 실시할 예정이며 모든 청소년들이 통일체험 연수를 받을 수 있도록 향후에도 취약 소외계층 대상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쟁을 겪지 않는 젊은 세대들은 우리가 남북이 분단되었다는 사실조차도 감각적으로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인으로서 우리 남북 분단에 대한 어떤 자각이라고 할까, 국민적인 그런 통일에 대한 공감의식 같은 것을 한번 일깨우자, 이런 취지에서 지금 돌아가셨지만은 전 한국시인협회 회장인 그 김종철 회장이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회에서 의결을 해가지고 DMZ를 한번 방문을 해보자. 방문을 하고 난 다음에 시집을 한번 내면 어떻겠는가. 그래서 지난 봄에 시인협회 회원들이 150명 가까이가 DMZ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각자 당신들이 느낀 그 소감, 또 민족 분단에 대한 소회 이런 것들을 시로 써서 사화집을 엮게 된 것이죠. 임진강, 오세영. 분단 60년, 나무 바위조차 등을 돌리는 휴전선에 봄이 오다니, 봄은 또 무엇 때문에 오는가. 얼음 풀린 임진각 나루터엔 쑥부쟁이 개망초 하염없이 피고 지는데 무슨 미움 무슨 슬픔 씻어내려고 강물은 저렇게 철썩이는가.
Just a small town girl living in a lonely world. She took the midnight train going anywhere.
환경, 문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통일 준비를 위한 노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보다 더 빠른 지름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유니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